성령의 위로가 부르짖는 자에게 임하시네.
할렐루야. 성령의 위로와 충만이 부르짖는 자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. 자, 오늘 좋은 아침입니다. 자, 이 사람의 영혼에는 희망이 정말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모든 사람이 에, 미래를 희망해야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. 그래서 희망이 잃어버리면 사람은 죽음을 생각하게 되지요. 자, 일찍이 덴마크 철학자 에, 세렌 키르케고라는 사람은 에, 절망이라는 것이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에, 이렇게 말했습니다. 사실 이 땅에 현재 살아있는 사람 중에 에, 이 병에 걸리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? 에, 작으나마 모든 사람이 다 에, 절망이란 이런 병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완벽하게 건강하게 사람이 살아갈 수가 없는 것처럼 이렇게 사람이란 이런 절망이 누구에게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러한 절망이 어디서 왔을까요? 성경적으로 봤을 때 사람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절망이 찾아온 거죠. 사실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요, 곧 죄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. 우리가 창세기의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정말 아담과 하와 완벽하게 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복을 주셨지만은 하나님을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래서 하나님하고 관계가 단절된 것이죠. 이것을 우리는 성경의 원죄라고 이렇게 봅니다. 물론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 우리한테 희망을 심어준 것이죠. 특별히 미래의 희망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. 희망을 주신다고 해서 예수님은 그냥 막연히 앞으로 잘 될 것이라 말하지 않고 예수님은 진실하게 말씀하셨습니다.
회개해야 된다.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. 그러면은 너에게 희망이 있을 것이다. 자, 성경에 보면 사실 희망이라는 이런 단어보다는 소망이라는 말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침에 소망이라는 그런 말씀으로 잠시 한번 나누겠습니다. 자, 시편 삼십구 편 칠 절에 보면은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. 아까 말씀한 대로 이것을 우리가 희망으로 바꿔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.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. 그런데 그 앞절에 보니까 시편 삼십구 편 육 절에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게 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지는 알지 못하나이다. 그러니까 이 세상은 그림자와 같다. 또 성경은 나그네와 같다. 풀과 같다. 풀의 꽃과 같다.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우리가 잠시 왔다 가는 세상입니다. 그러면 왔다 가는 세상이라고 그러는데 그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? 다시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하지 않는다면은 하나님께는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영접하는 자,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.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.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류의 희망이요, 우리의 소망이요, 우리의 진정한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그런 해답을 주실 분이요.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진정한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가져야 돼요. 궁극적인 희망. 자, 소망은 무엇일까요? 이것은 미래적인 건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. 물론 영적으로는 지금도 예수님께 보내신 진리의 성령님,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. 자, 제가 어느 책을 보니까 어느 대학교의 심리학과에서 다음과 같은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. 두 개의 큰 물통에 물을 이제 가득히 채워놓고 몸집이 비슷한 쥐 이제 두 마리를 각 물통에 넣었어요. 한 물통은 뚜껑을 닫아놓고 한 물통은 뚜껑을 열어놨습니다. 근데 뚜껑을 닫아놓은 에, 있던 그 쥐는 정말 한 삼, 사 분 만에 죽더라는 것입니다. 뚜껑이 닫았기 때문에 에, 나름대로 자기가 살라고 그랬는데 뚜껑이 닫았기 때문에 아, 그 쥐 입장에서는 아, 나는 이제 살 수가 없다. 희망을 버려버린 거죠. 그러니까 정말 사 분도 못 돼서 죽었고, 그 다음에 뚜껑을 예, 열어놓은, 예, 열려, 열려있는 그 물통에 있는 쥐는 뚜껑이 열려 있으니까 아, 내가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 것이다. 삼십육 시간이나 물속에서 헤엄을 치며 살아나려고 발버둥 쳤습니다. 물론 이제 그 실험이니까 실험 끝날 때까지 살아있더라는 것입니다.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. 우리는 미래의 희망이 있습니다. 우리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이, 하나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가, 또 예수님 보내신 성령님이 우리 편이 되시고 친구가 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우리가 오늘도 우리 주님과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축복의 하루 되시기를 소원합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